지난 1월 부평역 앞 한 지역 시민단체가 가두 서명운동에 나섰다.
또다시 한번 시민 여러분들의 힘을 모아서 친일파 후손들에게 이 땅이 넘어가지 않도록 우리 시민들의 공공의 공간으로 활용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힘을 모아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바쁘시지만 잠시 멈추셔서 이 서명운동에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문제가 된 것은 최근 불거진 친일파 송병준의 후손의 땅 찾기 소송. 낯뜨거운 친일 후손들의 행태에 시민들의 분노는 적나라하다.
그거 나쁜 놈이죠. 친일파 한 놈은 다 죽여야 돼요. 우리가 일본 놈들 지금 감정이 살아있는데.
우리 어떤 민족의식 수준이 요거밖에 안 되는구나, 이런 어떤 참담함도 있는 거고요. 그러나 이 기회에 친일파 재산의 소유권 주장 자체는 더 이상 법적인 대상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을 좀 분명하게 쐐기를 박는 기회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송병준의 후손이 소송을 제기한 땅은 2008년에 반환 예정인 부평구 산곡동의 미군기지 13만 3천여 평 중 3천여 평. 부평시내 노른자위 땅으로 평당 200만 원을 호가하는 곳이다. 만일 이 소송에 승소할 경우 나머지 땅에 대해서도 승소할 것이 확실해 송병준의 후손이 얻게 될 이익은 무려 4천여억 원에 이른다. 송병준, 한일 합방의 결정적 역할을 한 대표적 친일파다. 강점 후 일본 제국주의는 송병준, 이완용과 같은 매국노들에게 작위를 내리고 오늘날의 화폐 가치로 1인당 30억 원이 넘는 막대한 은사금을 내려 매국의 공로를 치하했다. 더불어 수많은 땅과 이권이 주어졌다. 1917년 당시 송병준의 땅은 서울 시내에만 22개 필지에 12,000여 평. 현재 소송 중인 부평의 미군기지 땅을 비롯해 송병준의 땅은 상당 부분 매국의 대가였다.
또 송병준에 대한 일본의 배려라든가 또 이 매국노에 대한 이제 보상은 대단히 파격적이었습니다. 예컨대 대한제국 황실에서 경영하고 있던 남대문 시장이 1897년부터입니다만은 남대문 시장을 무상으로 송병준에게 던져줘 버립니다. 그리고 전국 각지에 있는 이제 미개간지라고 하는 것을 뭐 100만 평 단위로 떼가지고 소유권을 주는 건 아니고요. 개간권 또는 용의권을 국유지입니다만은 국유지 이용권을 부여하기도 하고, 이 송병준이 1904년에 빈털터리였던 송병준이 1911년에 전국 5위의 부자로 기록이 됩니다.
아직도 전국 각지에 남아있는 친일파들의 땅. 승소만 한다면 거액의 이권을 거머쥘 수 있는 데다 현행법상으론 이완용의 후손의 경우처럼 승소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이다.
일제강점기 때 형성된 법률관계에 대해서 해방 이후에는 해방 이후라고 하는 새로운 관점에서 독립국가의 관점에서 다시 검토를 했어야 했습니다. 근데 그 작업을 하지 않았다는 거죠. 해방 이후에. 그리고 지금 현재 법원도 그 작업을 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